제가 그냥 1번 된 게 아니고요. 그때 우리 회장님은 고등학생이었어요. <laughs> 그렇게 미백이 뛰어나면 아프리카 사람도 계속 바르면 허해집니까? 계속. 내가 다 할 테니까 그냥 앉아만 있으라 그래요. 저는 우리 박한길 회장님을 만난 지가 올해로서 44년 되었습니다. 제가 그냥 1번 된 게 아니고요. 저는 44년을 투자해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오늘 있는 겁니다. 정말 그때 제가 초등학교 교사를 하면서 우리 박한길 회장님을 소개받았습니다. 그때 우리 회장님은 고등학생이었어요. <laughs> 그런데 제가 그때 마음에 감동을 준 게 있어요. 보통 학생들은 뭘 시키면은 시킨 일만 대충 하고 빨리 가서 친구들하고 놀러 가버립니다. 근데 우리 박한길 회장님은 유독 꼭 와서 선생님, 제가 더 도울 일이 없습니까? 저는 그 말에 감동이 되었어요. 우리가 크게 될 사람은 뭐부터 알아요? 떡잎부터. 그러니까 제가 44년을 다른 사람은 다 전화번호가 지어져도 우리 회장님 번호는 꼭 제가 핸드폰에 저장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때 못했더라면 제가 아마 570만 번대 이제 등록하러 왔겠죠. <laughs> 이렇게 만났는데요. 회장님이 그때 상당히 이제 힘들었을 때가 있습니다. 강의하실 적에 건강을 잃고 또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다 해도 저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줄 <laughs> 몰랐어요. 조금 살기에 불편하구나 이 정도 생각했지 지하 단칸방까지는 생각을 못했고요. 또 아프다 해도 워낙 체격이 좋잖아요. 그래서 뭐 조금 불편한 거다 이래 생각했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참 자녀에게 유언 기도를 할 정도의 그런 상황까지 갔습니다. 그때 저는 참 간절했던 게 있어요. 44년을 같이 이렇게 지나왔으니까 눈빛만 봐도 알잖아요. 마음속에 뭘 원하고 있다는 걸. 그래서 그때 저는 기도를 두 가지를 했습니다. 우리 회장님이 건강했으면 좋겠다. 두 번째는 우리 회장님 부자 되었으면 좋겠다. 요즘 오늘 와서 다시 계산해 보니까 저 기도 두 개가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.
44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변함없이 삶의 모습을 저는 굉장히 감동으로 받고 정말 내 마음에서 좋아하게 되었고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동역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회장님이 전화가 와서 교수님 저 원자력 연구원 갑시다 하더라고. 그래서 좀 생뚱맞게 원자력 연구원은 왜 가느냐 했더니 박사님 만나야 되는데, 그래서 제가 역할이 뭐냐 했더니 저보고 들러리 서라 하더라고요. 그 뭐 하는데 하니까 강남에 대리점 하나만 받으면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다고. 그건 뭐 내가 돈 드는 게 아니잖아요. 그 따라가기는 가는데 속으로 좀 찝찝했습니다. 그런데 갔더니 박사님이 남자 둘을 앉혀놓고 화장품 얘기를 2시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박사님 너무하다 했더니 점심은 사주시더라고. 제가 난생 처음으로 들은 게 미백이 뭔지 그것도 들었어요. 근데 박사님이 막 화장품 설명을 하는데 이해는 되는데, 아니 미백이 그렇게 뛰어나면은, 제가 박사님한테 염장을 좀 질렀어요. 박사님, 그렇게 미백이 뛰어나면 아프리카 사람도 계속 바르면 허해집니까? 했어요. 그랬더니 박사님은 가장 좋은 미백 화장품은 태어났을 때 톤으로 돌려주는 게 최고라 하더라고요. 그게 맞습니까? 나 처음 들었어요. 그 다음에 뭐 보습 얘기하고 쭉 얘기하는데요. 다 듣고 나니까 이제 중요한 건 대리점을 받아야 되잖아요. 그 눈치를 슬슬 볼 수밖에 없잖아요. 그 다음 또 얘기하는데 HemoHIM 얘기하시더라고. 그래서 또 HemoHIM 얘기 듣고, 그러면서 박사님이 마지막 제안한 것이 뭐였냐면은, 앞으로 세상이 집중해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게 뭡니까 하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돈 쓰고 가장 기분 좋은 것이 건강해지는 일. 맞습니까? 예. 그 다음에 이뻐지는 일에 목숨 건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라 하느냐 하니까 녹색 성장 산업이라 하더라고. 그래서 또 윤 교수도 녹색 성장 산업에 관심을 가져봐 하더라고. 그래도 저는 관심을 가질 수가 없죠. 저는 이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. 그 회장님 눈치를 보니까 회장님은 필이 오는 모양. 그래서 참 저는 애터미는 기적의 회사일 수밖에 없는 게, 또 그때 박사님들이 연구는 잘했는데 그거다 마케팅까지 잘 알았다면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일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여러분 얘기 듣겠어요? 근데 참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그분들은 마케팅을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으면 어디 놓고 파시려고 했습니까? 하니까 원자력 연구원 매점에 놓고 팔려고 했다.
그 박사님이 신기하게 생각하는 게 대한민국 아줌마가 원자력 연구원에 다 올 줄 알았더니 한 번도 안 왔다 하더라고. 그러니까 이걸 통째로 맡으라고 회장님한테 제안을 하시더라고. 뭐 회장님 얼굴이 확 펴시더라고. 저는 걱정이 되더라고. 그냥 우리 그때 뭐 센터잖아요. 센터 하나 맡으러 갔는데 통째로 맡으라 하니까 저는 걱정이 되는 게 맡아가지고 잘 안 되면 어떻게 할까? 또 그 걱정이 들잖아요. 나이 먹으면 걱정이 많습니다. 그 회장님 눈치를 보니까 막 좋아하시더라고. 저는 감동이 되었던 게 그때만 해도 뚜렷하게 어떻게 어떤 아이템으로 어떻게 가겠다는 부분이 없었는데 박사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이거야말로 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들러리 서는 일 완료했으니까 저 임무는 끝났잖아요. 이제 열심히 하라고. 근데 저는 마음속에는 한국에서 사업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돈 좀 벌면 여기저기서 괴롭혀서 애 먹고요. 안 벌리면은 뭐 법원에서 애를 먹이고, 한국은 사업하는 나라가 아니에요. 그렇죠? 누가 돈 좀 벌었다 하면 막 뜯어먹으려고 대들고, 그래서 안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막 쭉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잘 진행하고 이렇게 갈 줄 알았더니 회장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원자력연구원에서는 이렇게 하려고 하면 상대가 있어야 되니까 법인을 만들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는 이제 우리 회장님하고 우리 동생 박준교 부사장님하고 두 분이 계시고 저거 가면 세 사람이잖아요. 앉아가지고 어느 날 뭐 회사 만든다고 로고 그리더라고. 저보고도 그거 한번 그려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출품했어요. 근데 저 거는 퇴짜 맞고 본인 그린 걸 가지고 지금 애터미 로고가 저겁니다. 회장님이 그린 겁니다. 본인 된 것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대충대충 이제 우리 회장님이 건강 회복하고 부자가 되면 좋잖아요. 그래서 그 일을 이제 열심히 돕고 하는데 어느 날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이제 회사가 돼가지고 뭐 그림을 그리더라고요. 그림을 쭉 그리는데 보이기는 지금 보이 그게 계보도더라고. 이게 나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. 왜냐하면은 저는 이제 이런 분야에 있지 않고 교직만 이렇게 40년 지나다 보니까 이 뭐 유통이든지 이런 걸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이게 내 분야가 아니니까 그냥 회장님 분야잖아요. 회장님은 막 말하는 것도 막 신상품 설명할 때 막 몸을 막 이렇게 비비 틀고 이런 거 보면은 저는 그거 아무리 해도 <laughs> 그게 안 되거든요.
아주 저는 천성적으로 잘하시는 그런 모습 같아요. 그래서 원자력 연구원에서 우리 애터미가 출발할 수 있었던 것은 회장님이 갖고 있었던 탁월한 신뢰 부분이었어요. 그럼 적어도 모두가 동의할 수밖에 없는 게 박한길 회장님은 성공시킬 수 있다. 다른 사람은 많이 헤매고 이러니까. 그래서 헤모힘하고 화장품을 맡게 됐어요. 그 회사 이렇게 시작할 때도 그렇잖아요. 회장님 모습 보면 좀 돈이 많게 이렇게 보이잖아요. 그 김치봉 대표이사는 열심히 이제 제품 주는 거예요. 그때 뭐 280만 원짜리 카니발만 있었다는 거 알았으면 좀 주춤했을 건데 말씀을 안 하고 있으면은 뭐 <laughs> 충분하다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애터미는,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도와주려고 했던 게 있어요. 한 20억 정도 투자를 해서 회사를 규모 있게 갔으면 좋겠다. 저하고 같이 비즈니스 했던 분도 얘기하고 쭉 했더니 모두 다 설명을 들어보니 기가 막힌데 그때 회장님 모습이 약간 병색이 있었거든. 그러니까 저한테 점잖은 말로 조금 불안하다. 그래서 나중에 회장님이 저보고 얘기하는 게, 교수님 너무 힘쓰지 말고 현재 이 상태에서 그냥 갑시다. 그냥. 근데 회장님이 자꾸 뭐 의논하자 하면서 오는 폼이 제가 좀 부담스러웠어요. 자꾸 다가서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<laughs> 좀 잘하고, 왜냐하면 제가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만 아들 둘, 딸 둘이 있거든요. 시집 장가 잘 보내야 되는데 집사람이 주의를 주는 거예요. 대표이사만 대표이사지 대표 사업자라 그런 말 같은 거, 다단계 같은 거 절대 관계하지 말라고. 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박한길 회장님 만나는 데 대해서 전부 다 반대를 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44년 동안 지켜봤고 본인의 간절함을 아니까 뭐 의논하는 거는 이제 계속 의논을 하는데, 점점 밀려 들어오길래 제가 조금 피했죠. 자꾸. 뭐 이제 전체 영업권 받았으면은 그다음 하면 되는데 왜 자꾸 의논하러 올까? 본인이 전공 분야니까 그냥 하면 되는데. 그랬더니 어느 날 저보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회사가 출발하려고 하면은 1번이 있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냥 저도 몇 사람 추천했더니 와가지고 어느 날은 가더라고요. 정색을 하고 이래 오더라고요. 아니, 뭐 무슨 얘기를 하려고 오는가. 저는 근세 가장 매력적인 사람이 누구냐? 천년의 역사를 바꾼 독일의 말틴 루터라고 생각합니다.
이 말틴 루터의 라이파젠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더불어서 사는 삶이라 그랬어요. 제가 그걸 배워서 한국에서 강의를 했어요. 그 강의를 하니까 회장님도 그때 들었죠. 근데 어느 날 이제 회사 시작하면서 저보고 뭐 고문 좀 하세요 하면 그거는 뭐 마지 못해서 아니 뭐 그래 하자고 갈 건데 저보고 <laughs> 뭐라 하느냐면 1번 대표 사업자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처지가 그렇습니다. 그때는 회장님이 저한테 문자 보내야 되지 요즘처럼 제가 회장님한테 보내고 이래 안 해도 됐거든요. 저는 애터미 시작하고 팔자가 바뀌어버렸어요. 회장님 대포 이게 어쩔 수 없이 제가 문자 보내야 되잖아요. 그래 깜짝 놀래가지고 나는 이런 분야 모른다 그랬어요. 그랬더니 회장님이 뭐라 하냐면은 아니, 더불어 살아야 된다고 강의는 해놔놓고 실천을 왜 안 하느냐고 또 뭐라 하더라고. 아니, 선생님 가르치고 학생은 실천하고 그래야 되지 선생님이 왜 실천하느냐고. 그 가만 생각해 그 말에 걸렸어요. 그걸 어떻게 더불어서 사는 삶이 이 마케팅, 이 비즈니스에서 가능하냐 하니까 가능하다 하더라고요. 저는 그때 이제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대표 사업자 하락하니까 제가 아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분야를 내가 모른다 그랬어요. 그 모른다는 말 한마디에 여러분은 1년에 30억에서 60억을 벌고 있어요. 왜 모른다 하니까 회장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강하게 프로모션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교수님은 잘 모르니까 그냥 앉아만 있으라 하더라고. 그러고 내가 다 할 테니까 그냥 앉아만 있으라 그래요. 여러분이 지역 one day 지금 하고 있잖아요. 방송팀 이런 거 나중에 보니까 제가 주관해서 해야 될 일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 모른다 했고 나는 안 하려고 그랬거든. 1번 준다 해도 제가 2달을 안 했어요. 그래도 천만다행히 2달 뒤에 했길래 오늘 여기 있지만은 우리는 지역 one day나 이런 거 할 때 여러분 돈 내는 거 없잖아요. 그 회장님이 다 내는 거예요. 본인이 다 하겠다 했기 때문에. 우리는 안 하겠, 저는 안 하겠다 그랬거든. 그 1년 따져보세요. 수십억이 여러분의 혜택을 받고 있는 거예요. 제가 1번 하겠다고 나섰더라면 우리가 다 책임져야 되는데, 그러니까 애터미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는 성공에 대한 책임은 회장님한테 있어요. 그렇죠?
그래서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뭐 아는 게 없잖아요. 그냥 앉아 있었어요. 어느 날 1,000만 원 수당이 들어올 텐데요. 회장님이 제주도 갔다 오라 하더라고. 1,000만 원 받아서 가야 되잖아요. 2천만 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일본 좀 갔다 오라 하더라고요. 3천만 원 들어오니까 미국 가라 하더라고. 그 돈 받아서 가야 되지. 그렇게 했는데 너무나 감동스러웠던 거는요. 회사 초창기에는 이 1회 석세스요. 오늘 여러분들 참 행복하신 줄 알아야 돼요. 1회 석세스는 자리가 많이 비어가지고요. 뭐 한 20명도 안 될 정도 인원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사원 다 암송해야 되고요. 경영 목표 다 해야 되고 차례대로 한 사람씩 나와서 외쳐보는 거예요. 떨어지면 틀리면 또 들어가서 또 연습해서 또 나오고 밤새도록 했어요. 그러니까 뭐 회장님 딱 보면서 틀리면은 불합격하면 또 들어가서 연습하고, 그 어떤 분은 목이 메여서 목이. 지금은 인원이 많으니까 안 하시더라고. 오늘 한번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회장님이 처음부터 전체를 이끌어 오셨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 양재역에서 이제 출발해서 회장님 차 있고 저 차 가지고 가서, 저는 그때 체험면이었는데 또 양재 하나로 마트에 가서 떡 사고 뭐 이런 걸 하더라고. 그래서 저는 속으로 남자가 뭐 떡 같은 걸 사느냐. 그리고 뭐 주스도 사고 뭐 이러고 한 보따리 사가지고 이제 가자 하더라고. 그 속으로 뭐 세미나 한다면서 뭘 이런 걸 들고 가느냐고. 그걸로 해가지고 한 분 한 분을 먹이고 그렇게 갔어요. 그 콜마 B&H 좀 가까이 가면은 또 전화 와요, 회장님이. 교수님, 천안역 앞에 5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뭐예요? 빨리 가서 싣고 오라는 얘기예요. 그분이 도착해야 석세스를 하는 거예요. 지금 뭐 1시에 일하는 게 아니고 5분 안 오면 세미나가 진행이 안 되거든. 그 또 실으로 갔다 오고. 그 뭐 시키는 대로만 하죠. 뭐 내가 알아서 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 베팅에 대해서도 잘 몰랐어요. 아니, 판매는 뭐예요? 외상해가지고 돈 못 받으면 그건 뭐 낭패지만은 애터미는 외상은 없잖아요. 그 돈 받고 팔았으면 됐지. 그걸 가지고 막 때려잡아야 된다 하고 하더라고요. 그 사업자들은 이게 정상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중간에 끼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, 사업자 얘기들이 맞고 또 회장님 얘기들이 뭐 잘 이해는 안 되지만, 그런데 저 그때 회개한 게 있어요. 무식도 죄라는 거 알았어요. 내가 <laughs> 몰랐어요.
그래서 회장님 막 난리를 쳐가지고 베팅 추방 결의대회 할 때요, 제가 얼마나 혼이 났는지, 막 얼마나 머럭하는지 막 우리는 깜짝 놀래가지고 오죽 다 떴으면 전 로얄이 막 구호 외치고 우리가 베팅 다시 안 하겠다 하고, 지금 뭐라고 하겠어요? 베팅하는 놈은 손가락을 자르겠다 그랬어요. 베팅 이제 안 하시겠죠? 예, 필요한 것만 사라고 얘기해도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. 그래서 그 시절에 온전히 앞장서서 하시다 보니까 석세스에 저보고 앉아 있으라 하니 그 다음 강의할 사람이 없잖아요. 그 회장님이 이틀을 연속 강의를 하니까 온 옷이 다 땀에서 젖고, 그걸 바라보니까 사업자들이 그때는 회사 욕을 한다든지 회장님 욕하면 그냥 때려잡았어요. 감히 어디 그러냐고 우리 회장님 하고 뭐 너무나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애터미에서는 회사의 뭐 건의라든지 직원 보고 얘기 안 하는 게 회장님의 온몸을 던져서 사업자들을 위해서 하시는 걸 보고 감동이 됐기 때문에 필요하면 우리가 같이 거들고 그랬지 뭐 이걸 왜 회사 직원이 안 하느냐, 요즘하고 달랐어요. 그래서 감동이 됐고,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회장님이 이렇게 세미나 하다가도요, 회장님이 앓았던 게 간경화였거든. 간이 나빴어요. 얼굴 시커먼 사람이 있으면요, 그날따라 세미나가 30분, 50분 늘어져. 그럼 물어봐요. 왜 세미나를 길게 하느냐 하니까 강의하다 보니 몇 사람 눈에 보인다. 그 사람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사람 또 따로 불러가지고 HemoHIM을 한 보따리 싸줘. 본인이 아파봤기 때문에. 그래서 애터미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정말 사랑으로 했기 때문에 사랑에서 기적이 난다. 애터미를 한자로 쓸 때 사랑 애자를 썼어요. 애터미는 사랑이다. 그러니까 애터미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사운대로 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가슴이 먹먹한 게, 제가 처음 수당 받았을 거잖아요. 어느 날 자다 보니까 소리가 나요. 핸드폰에 띵동하고. 그래서 눈을 떠서 이래 보니까 회장님 메시지가 들어왔어요. 수당 28만 원 지금 송금합니다. 다음에 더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것까지는 이제 읽었는데 그 밑에 시간을 봐서 시간이 지키잖아요. 새벽 2시더라고요. 성치도 않는 몸을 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도 사무실에서 내일 교통비가 없을까 싶어서 사업자들 통장으로 일일이 그때 수작업해서 넣은 거예요. 그 회장님의 사랑이 오늘의 애터미가 커진 겁니다.
그렇기 때문에 뭐 홈페이지 뭐 얘기하거나 카탈로그 얘기하면 그냥 얘기하는 사람을 때렸어요. 입 다물으라고. 아니, 지금 회장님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거기다 더 부담을 주면 되느냐고. 뭐 얘기하는 사람을 혼을 냈어요. 지금 생각하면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지만은 온전히 마음을 주고 받았기 때문에 홈페이지 없어도 괜찮았고요. 카탈로그 없어도 잘했어요. 매출을 해야 되니까 신용카드로 끌어야 되잖아요. 처음에 한도가 300만 원이었어요. 그 밤 12시까지 전부 퇴근 안 하고 기다려요. 12시 딱 넘어가면은 300만 원 한도를 서로 끌어야 되니까. 아차 하고 놓치면은 이미 한도 초과. 여러분은 그 상상이 안 갈 거예요. 자기의 현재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던져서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, 우리가 글로벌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힘쓰구나. 회장님 지금 뭐 새끼 밥 먹는데 아무 지장이 없잖아요. 아무 어려움이 없잖아요. 그러나 이 일을 우리가 땅끝까지 가야 되겠다. 그래서 저는 애터미 멤버가 72억 명이 가입하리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제 모두가 우리 회장님과 함께 더불어서 72억이 애터미에 가입하는 그날까지 총 매진합시다. 감사합니다.